청정순천의 대를 이어 사대를 이어온 손길.
안녕하세요. 순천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지 한정식 신화정입니다. 오늘은 한정식 집에서 맛있게 나오는 깻잎 김치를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이렇게 깻잎 김치를 담아보도록 할게요.
청정순천의 대를 이어 사대를 이어온 손길. 만석군 곳간에 내리면
에다가 에어 부추하고 쪽파를 쫑쫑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렇게
담긴 한정식, 엄마와 내가 만들어낸 추억 속의 음식들.
이렇게 썰어 놓은 것을 여기다 넣도록 하겠습니다. 넣고 예, 참기름, 그 다음에 저희 집이 이렇게 잡채 소스를 깻잎 할 때 넣으면 아주 맛있거든요. 자, 이게 잡채 소스. 그 다음에 이 앞전에 제가 다대기 만들어 가지고 냉장고에 다 보관되어 있죠. 냉동실에 그 다대기를 조금 넣어 볼게요. 그리고 깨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다대기가 다 만들어졌거든요. 자, 시작해 볼게요. 자, 깻잎을 오십 그램. 깻잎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양념을 하면 흘, 흘러내리니까 등 뒤로 해서 이걸 묻혀야지 양념이 저 흘러내리지 않거든요. 저는 이걸 깻잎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은 해놓으면 양념이 뻘뻘 살아가지고 그러는데 이게 한 십 분, 이십 분 되면 숨이 푹 죽어버리거든요. 국물이 쫙 나와버립니다.
자, 양념이 딱 맞죠? 자, 이렇게 맛있는 깻잎김치.
모든 재료가 전하는 말, 치유 음식에 담아낸 우리의 진심을 전해요.